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전설의 왕조 은나라. 네, 중국 하면 이제 은나라, 상나라, 에, 이 중국의 왕조다 이렇게 에, 주장을 해왔는데, 이 동이족 일파였다라는 것이 이제 하나하나 에, 근거들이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에, 그동안 중국과 일본, 에, 그리고 사대주의 학자들에 의해서 은폐되기도 하고 왜곡된 그러한 역사적 사실들이 하나하나 드러나고 있어요. 지금 대한민국이 저출산 고령화로 소멸 위기에 놓여 있는데, 지금이야말로 우리가 한민족 디아스포라, 그러니까 흩어진 한민족을 끌어모으는 그러한 운동이 필요한 때다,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이 디아스포라를 전개하면서 우리가 철저한 검증 작업이 필요한 거예요. 뭐 비자 장사를 한다든지 영사, 뭐 행정사, 법무부 직원들이 비자 장사를 해가지고 매국노 짓을 못하게끔, 에, 그리고 많은 또 브로커들이 비자 장사를 해가지고 대한민국의 본질을 흐리지 못하게끔 철저한 검증을 통해서 에, 우리가 흩어진 한민족을 끌어모은다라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뭐 중국의 조선족이라든지 또는 에, 고려인이라든지 또는 흩어진 고구려 어, 유민들이라든지 백제 유민이라든지 또는 우리가 이 홍산 문화, 에, 그리고 동이족, 예맥족 이 문화를 찾아가서 그래서 우리의 또 흩어진 민족들을 규합시킨다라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고, 유튜브 시대에 충분히 이것이 이제 가능한 그러한 부분으로 열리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우리가 중요한 부분들은 악용하는 자들은 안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중국의 이 조선족이 나는 중국인이다 라고 하는데 우리가 굳이 끌어들일 이유는 없어요. 에, 우리가 본질적으로 한민족이다 라는 정체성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이게 중요한 거죠. 고려인들도 나는 뭐 카자흐스탄 사람이다 이렇게 하는데 굳이 우리가 끌어들일 이유는 없어요. 네, 그래서 민족성을 가지고 있어야죠. 민족 공통체 의식을 가지고 있는 그러한 사람들에 대한 철저한 검증, 위조 서류라든지 이런 부분이 아닌 진정성 있는 그러한 검증을 통해서 네, 디아스포라를 추진해 나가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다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중국 하면은 우리가 에, 중국의 역사를 이렇게 살펴봤을 때, 에, 이 은나라, 에, 이 상나라라고 하죠. 네, 그래서 은나라, 상나라, 그 뒤로 이제 뭐 주나라, 춘추청국, 에, 춘추전국시대, 뭐 진나라, 한나라, 위진남북조, 수당, 에, 오십 대국, 송원, 에, 명청, 중화인민공화국 이런 식으로 내려오는데, 이 지금 은나라, 상나라의 이러한 부분들이 에, 이게 동이족의 일파였다. 이 경향신문에서도 보면은 에, 전설의 왕조 은나라, 에, 동이족 일파였다. 이 갑골 문자를 통해서 에, 밝혀지는 거죠. 그래서 이 갑골 문자도 에, 결국에는 한자도 동이족, 에, 동이족의 에, 문화였다라는 것이 에, 증명이 되고 있는 거죠. 이러한 부분들. 네. 어, 그리고 여기 보게 되면은 에, 우리가 이 개고기를 굽는 글자 어떻게 자연이 됐나. 이게 이제 개고기를 굽는 이 그럴 연자죠. 개고기 불화에다가 이렇게 에, 육, 에, 에, 고기 육, 이러한 부분들이 결국에는 이것이 에, 이 한민족의 의식이 투영되어 있다라는 거죠. 네, 그래서 후각이 뛰어난 존재죠, 개가. 그래서 후각이 신과 통하는데 유리하다고 여겨서 개는 제사의 희생물로 선택이 됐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늘에게 제사를 바칠 때 개를 잡아서 그 고기를 바쳤고, 땅에게 제사를 지낼 때는 개를 땅에 묻었다라는 거예요. 예, 천신제에서 개고기를 바치는 것을 나타낸 글자가 바로 이제 그럴 연이고, 네, 그래서 후각이 뛰어난 개를 불에 태우면 그 냄새가 하늘까지 닿을 수 있고, 신은 그 냄새로 기도의 존재를 알게 되리라는 믿음, 네, 신이 개고기를 좋아한다고 믿었기 때문이란 해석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개를 불에 태우는 모양의 글자가 나중에는 틀림없다, 분명하다, 그러하다, 네, 이런 뜻의 글자가 되었다. 그래서 이런 문화, 이런 문화가 또 땅속에 묻는 개, 개, 이거 복자라 그러죠. 이 복자, 엎드릴 복자, 이것도 보면은 에, 결국에는 땅속에 악령이 침입하면 개가 그 냄새를 알아채고 사람이 무기로 그것을 퇴치한다는 생각. 그래서 고대 무덤 갱도에서 순장된 사람과 개가 발굴된 것이 이 해석을 뒷받침해 준다라는 거예요. 이처럼 땅에 묻힌 것, 차츰 엎드리다 숨다의 의미가 되고 복종하다 굴복하다의 의미가 됐는데, 이 지금 그럴 연자와 이 엎드릴 복자, 예, 이 글에 이제 이 만들어질 때 뜻을 보게 되면 동이족, 나라로는 중국의 은나라에서 행해졌다는 거예요. 개고기 식습은 동북아시아 지대에서 많이 분포되어 있고 우리나라 복날 개 잡듯 한다 속담이 전래한 것도 우연이 아니다라는 거죠. 복날은 단순히 무더운 날이 아니라 개를 잡고 에, 땅에 묻는 제삿날, 민중에게 에, 축제날이었을 거다. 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런 문화가 동이족의 문화였다라는 거죠. 이런 것들이 이제 하나하나 드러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김진명 연합뉴스에 보면은 한자는 동이족 문자다. 우리 뿌리 자부심 가져야 다. 이게 이제 근거가 이 홍산문화 그리고 이 갑골 문자에서 드러나게 되고, 그 갑골 문자, 문자를 만들 때의 그 뜻, 뜻을 보면은 한국의 문화가 여기에 이제 반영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한자를 고한글, 동방 문자로 불러야 된다. 이런 에, 말씀을 제가 에, 드렸습니다. 에, 이렇게 주장하는 이제 학자들의 에, 말을 전한 거죠. 네, 한자는 우리 조상인 동이족 문자다. 이게 세계일보에서도 나오죠. 그래서 에, 동이족의 문자다. 이런 것이 이제 에, 한자 같은 경우에는 그 한자가 담고 있는 뜻이 있어요. 그 뜻을 가지고 그 뜻이 이제 문화를 반영하게 되는데, 그 문화를 추정하게 되면은 에, 우리 동이족의 그러한 문화들을 보게 되는 것이죠. 네, 홍산문화. 네, 이 홍산문화의 주역이 동이족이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은나라를 세웠던 문화 주체가 동이족이었다라는 주장이 넘치는 상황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 중국하면 황하 문명이라고 그러죠. 이 황하 문명보다 더 앞선 이, 이 홍산 문화, 예, 홍산 문명, 네, 이 문명의 주역이 동이족이었고, 갑골 문자를 통해서 이런 것들이 이제 드러나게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상나라, 상나라, 은나라는 이거는 한민족이었다. 이런 근거들이 에, 나오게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우리가 이런 부분들에 대한 정체성을 찾아나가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거고, 에, 일본의 이 일왕, 에, 아키히토, 네, 아키히토 일왕 같은 경우에도 난 백제의 후손이다 이런 얘기를 하죠. 그래서 우리가 상고사를 파고 들어가게 되면은 은나라, 그러니까 이제 상나라, 은나라 이렇게 얘기를 하죠. 은나라, 상나라. 예, 그래서 이, 이 상나라 때와, 예, 그리고 이 외, 예, 외라는 부분, 이것도 이제 이, 예, 나라의 명칭에서, 어, 우리의, 예, 유사성을 많이 찾게 되는 것이고, 그리고, 예, 일본, 예, 일본도 마찬가지로 이 백제의 후손이었다라고, 예, 이 일본에서 천황이 이런 발언을 한다라는 것은 굉장히 파격적인 발언이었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이미 다 뭐 정설로 굳어진 부분이 많죠. 백제에서 건너간 부분들, 그리고 이 우리 이 홍산 문화를 통해서 에, 과거에 이 중국의 상나라, 중국은 이제 자기 상나라, 어, 에, 은나라, 이것은 이제 자신의 역사라고 얘기하는데 그것이 홍산문화의 주역이었다. 그러니까 이제 자기들은 또다시 이제 역사를 어떻게든지 또 왜곡을 하려고 하는 거죠. 예, 모든 게 다 이제, 에, 중국의 그 소수민족 다 자기들의 문화였다, 예, 이렇게 주장을 하지만 결국에는 우리가 무릎을 굽는 풍습이라든지 또는 뭐 절을 하는 풍습이라든지 또는 이런 개국의 문화라든지 이런 부분들, 우리의 전통 문화들이 하나하나 이 홍산문화, 은나라, 이 은나라, 상나라 여기에 대한 역사적 근거가 이제 홍산문화, 문명, 여기서 이제 우리 동이족의 문화들이 등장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참 이 한민족이 위대한 민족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 인간을 널리 이롭게 한다라는 홍익인간, 그리고 재세유화 정신, 그리고 이러한 역사적 근거들, 그리고 이 학자들이 이제 하나하나 파고 들어가서 밝히고 있는 거죠. 이런 것들을 총체적으로 우리가 집대성화 해가지고 한국의 역사에 대해서 재조명하고, 지금 저출산 고령화 국가가 돼서 한국이 소멸 위기에 빠져 있는데 이것을 도리어 기회로 삼아 가지고 흩어진 한민족을 규합하는 이 디아스포라, 그러니까 한민족 연결, 한민족 융합, 네, 한민족 통합. 근데 이제 우리가 주의해야 할 것은 가짜 서류들, 제가 이제 해외 활동하면서 가짜 서류 이런 현실, 그래서 우리가 제가 많이 언급을 했는데 이것이 이제 우리의 본질을 흐려놓을 수가 있다라는 거죠. 또 탐관오리들, 매국노들, 그리고 사대 주의자들, 부패한 기득권들, 간신배들, 그리고 세계 지배 세력들, 세계 침탈, 약탈 세력들, 국제 이 금융, 독재 세력들, 화폐 독재 세력들이 어떻게 해서든지 한국을 흐트러 놓으려고 하는 거죠. 혼란스럽게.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제 한국이 역사와 문화 전통이 다 무너지는 거예요. 그래서 완전히 가정에서 인격의 질서인 효가 무너지고 충이 무너지는 거죠. 이 정치권들이 제대로 못하니까 충이 나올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적어도 우리가 충을 할 수 있는 것은 인간을 널리 이롭게 한다는 홍익인간, 재세이와 이치로서 세상을 다스린다라는 이 정도는 해야지 충이 나오지 않겠습니까? 네, 그래서 우리가 다시 이 대한민국을 바로 세우는 이러한 작업에 한민족 디아스포라, 그리고 한민족의 역사를 재조명하는 이런 것들이 아주 중요한 지금의 시점이다. 저는 그렇게 느끼게 됩니다.